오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 시즌 에프에이로 행선지를 찾고 있던 박동원에게 기아 구단에서 에프에이로 좋은 협상 조건을 줄 테니 뒷돈을 요구했다는 녹취 파일이 케이비오에 신고된 것인데요. 파악한 바로는 박동원과 친분이 있던 장정석 단장이 기아와의 협상 과정에서 박동원에게 리베이트를 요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정석 단장은 넥센 프런트 시절부터 박동원과 친분이 두터웠기 때문에 장난식으로 농담한 것이었다고 밝혔는데요. 일단은 의혹이며 클린베이스볼센터에 녹취 파일이 접수된 것뿐이라 속단하기는 이르겠지만 정황상 너무 안 좋은 사건 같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바로 장정석 단장을 품위 손상행위로 징계위원회를 개최하여 진위 여부를 떠나 처신이 부적절했다는 결론에 이르러 장정석 단장을 바로 해임 조치하였는데요. 장정석 단장은 키움 감독 시절부터 잘 알고 지냈던 포수 박동원을 이천이십이 년 트레이드를 통해 기아로 영입했습니다. 이후 장 단장은 FA 자격을 앞둔 박동원과 연장 계약 협상을 진행했으나 계약에는 이르지 못한 적이 있었는데요. 박동원은 이천이십이 시즌을 마친 뒤 FA 자격을 취득해 엘지트윈스와 계약 기간 사 년과 총액 육십오억 원에 계약한 바가 있습니다. 왜 기아에서 엘지보다 좋은 조건을 제시하여도 박동원이 엘지행을 선택하였는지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장정석 단장은 굵직굵직한 에프에이를 많이 진행하며 기아의 좋은 성적을 이끌었던 베테랑입니다. 이런 사실을 몰랐던 저로서는 FA 협상을 하던 박동원이 너무 저울질한다, 너무 잰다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굉장히 부끄러워지네요. 하여튼 친구들과 농담으로 최재훈 오십이억 리베이트 아니냐는 식으로 장난을 친 적이 있었는데 진짜 이런 리베이트 의혹 사건이 터지니 굉장히 당혹스럽고 박동원 선수에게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게다가 이런 부분을 빠르게 알아내어 조치한 기아구단에게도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장정석 단장의 의도와 녹취 내용은 아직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케이비오에서 이런 부분은 관리 감독을 잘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